안녕하십니까. 유니시티 유여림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커피와 카페인 그리고 유니시티 에너지, 바이오스라이프이에너지 멀티비타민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커피의 향과 맛을 좋아해서 커피를 마시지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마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카페인 중독이라 하는데 카페인 중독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카페인의 효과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성인 카페인 하루 섭취량은 400mg입니다. 커피 전문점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300ml에 카페인 평균 136mg이 들어있다는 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꽤 많은 양입니다. 카페인의 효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중추신경을 자극하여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졸음을 일으키는 아데노신 작용을 억제합니다. 신경을 자극해 일시적으로 암기력을 증가시킵니다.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좋은 영향이라 할 수 있지만 과다 섭취했을 때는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카페인이 안 맞거나 과다 섭취했을 때는 심장 박동의 맥박이 증가하고 혈압이 증가하며 불안, 초조, 소화불량 같은 소화기 장애, 빈뇨, 이명, 손발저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카페인 중독인지 아닌지 테스트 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2가지 중에서 5가지 이상이 해당이 되면은 아, 나는 카페인 중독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가 진단입니다. 1. 안절부절, 2. 신경과민, 3. 흥분, 4. 불면, 5. 안면 홍조, 6. 소화불량, 7. 근육경련, 8. 두서없는 사고와 언어, 9. 주의 산만, 10. 지치지 않음, 11. 맥박이 빠르거나 불규칙, 12. 소변이 자주 마려움. 이상 두세 장 이상 마시면서 하루에 5가지 이상 이 체크리스트에 해당하면은 카페인 중독이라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금단 증상은 카페인 섭취하지 않은 12시간에서 24시간이 지나면 발생을 하며 카페인을 500mg 이상 섭취한 사람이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금단 증상은 두통이 가장 흔합니다. 그리고 피로하고 산만하고 구역질, 근육통, 우울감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탄산음료, 초콜릿, 커피 우유, 캔 콜라 등에서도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른보다 신진대사 능력이 떨어진 아이한테는 몸에 카페인이 오래 남고 두통이나 불안, 신경과민 같은 부작용에 취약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카페인의 부작용으로는 카페인 성분 자체가 성장을 억제하지는 않지만 다른 음식에 함유된 칼슘, 철분 이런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카페인이 합니다. 커피의 맛과 향과 그리고 에너지, 힘을 내기 위해서 마신다면 저는 자연 치유제 제품 그리고 몸에 좋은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바이오스라이프이에너지 멀티비타민을 추천합니다. 이 에너지 드신 분들이 간혹 성분이 안 좋은 건 아닌가요? 아니면 검색해 봤는데 몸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또는 장기 복용했을 때 걱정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게 중독되어서 끊을 수 없는 건 아닌가요? 등등 많은 질문을 하는데요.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공신력 있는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Informed Choice anti-doping test를 통과하여서 운동선수들이 섭취합니다. 운동선수들은 몸값이 비싸고 잘못 약물을 복용했을 때는 운동선수의 그 생활이 끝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유니시티 이 에너지 제품을 함부로 먹진 않겠지요. 그리고 PDR 등재 제품입니다. 어떠한 선수들이 우리 팀 유니시티로서 이 에너지 등 후원을 받고 있는지 몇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쇼트트랙 선수 최민정 선수, 그리고 울산 현대축구단 김보경 축구 선수도 포함이 되어 있지요. 그 축구단을 후원하고, 그리고 야구 선수로는 두산 박건우, 삼성 김상수, KT 위즈 황재균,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 롯데 자이언츠 손아섭, 삼성 라이온즈 강민호, 한화이글스 하주석, NC 다이노스 김태군, 그리고 레슬링 선수, 카누 선수, 프로골퍼, 그리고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 우리은행 위비 여자 프로농구단, KCC 이지스 프로농구단 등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몸값이 비싼 선수들이 멀티비타민을, 이 에너지 멀티비타민을 먹는다고 하니 뭔가 안심이 되시나요? 제품의 특징을 간단히 말하면 에너지 대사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B군을 보충하고 유해산소로부터 보호해주는 비타민 C를 주 원료로 마차, 가라나, 콜린, 라즈베라톨, 테아닌 등 여러가지 부원료를 함유한 건강기능식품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열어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만성 피로증후군에 시달리거나 운전을 많이 하시는데 졸음 운전을 염려하시는 분, 그리고 수험생에게 집중력이 필요한 분, 그리고 운동선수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이므로 아침에 한 잔 드시고 시작하면 커피 대신에 좋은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섭취 후의 반응을 보면 눈이 맑아졌다, 머리가 맑아졌다, 기분이 좋아진다, 숙면을 취한다, 몸이 따뜻해지고 가벼워진다, 에너지가 넘친다, 혈당 수치가 좋아졌다, 음주 후 숙취 해소에 좋다, 부부생활에 활력을 준다 등 이러한 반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만들어지고 안심할 수 있게 안티도핑 테스트를 통과한 이 에너지로 아침을 시작하세요. 이상 오늘은 커피와 우리 유니시티 에너지 인 바이오스라이프 이 에너지 멀티비타민에 관한 내용으로 함께 만나보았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하세요.